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Figure-rise Standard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입니다. 가면라이더 빌드로 시작해서 키바로 끝난 새천년 라이더 프로젝트가 햇수로 6년이나 걸렸는데요. 메인인 1호 라이더 사이사이에 2호 라이더나 폼 체인지 버전도 내주면서 혹시 하고 했는데 방향을 급선회하더니 이렇게 최종 폼을 딱 내줬어요. 과연 어떤 기술을 저희한테 보여줄지 기대되시죠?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구성품으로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본체에 clear black visor parts, 초자연 발화 능력을 재현할 수 있는 손목용 effect parts, 교체형 편손 한 쌍, 손가락을 모아서 편 왼손, 검지와 중지는 모으고 약지와 소지는 살짝 접은 오른손, 엄지를 치켜든 오른손, 액션 베이스 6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앞, 옆, 뒤, 옆, 다시 앞. 일단 조립하면서 와! 와! 하고 감탄이 끊이지 않았어요. 프라모델이 갖는 순수한 재미, 조립하는 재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는데 플라스틱 소재가 바뀐 게 아닌데도 이 금색 도금 파츠를 중심으로 주변 파츠를 조립할 때 정말 부드럽게 슥 슥 들어가니까 그 쾌감이, 야, 이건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망의 파츠 분할. 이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이 라인이 많은 디자인이잖아요. 이걸 과연 어떻게 살릴까 하고 봤더니 모든 파츠 분할로 재현을 했습니다. 일부분은 기존 파츠에다 스티커를 사용할 법한데 일절 타협하지 않고 이 라인은 모두 금색 도금 파츠로 분할해서 가조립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완성도를 이끌어냈어요. 키바에서 이 흉부 장갑 라인에 따라서 보여준 그 파츠 분할을 전신으로 이렇게 가져와서 보여줌으로써 혹시나 다음에 나올 최종 폼의 완성도도 무지하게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와 벨트의 실버 파츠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일치시켜서 톤 다운된 메탈릭 실버로 도금 없이 사출해줬고요. 마스크의 이 턱 부분은 신규 조형으로 날카롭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얼티메이트 아클의 이 특징적인 린트 문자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손등 커버는 지금은 스티커를 부착하게 돼 있지만 아래쪽으로 역시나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만의 린트 문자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어서 스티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부분 도색으로도 간단하고 깔끔하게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트 전체에 돋아난 이 혈관 같은 돌기들, 보이시나요? 이 돌기들도 볼록하게 양각으로 돼 있어서 자칫 밋밋할 수도 있는 이 all black 질감이 잘 느껴지도록 했어요. 이게 또 멀리서 보면 그림자가 지면서 은은한 디테일이 느껴지도록 했거든요. 그리고 또 운 다그바 제바처럼 추가로 돋아난 뿔, 그리고 어깨, 팔뚝, 종아리에 이런 돌기, 뾰족한 돌기가 곤충의 돌기 같아서 이질적인 그 생체 병기 같은 강한 인상을 내뿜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가동을 살펴볼게요. 일단 관절부 설계가 Figure-rise Standard 쿠우가 마이티 폼과 동일하기 때문에 뭐 눈에 띄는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자, 목은 이렇게 360도 쭉 회전이 되고 고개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어깨는 들면은 이 정도, 네, 여기도 다 가동이 돼서 접히고요. 그 다음에 어깨가 앞으로는 이렇게, 뒤로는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팔꿈치는 이렇게 접혀지고 손목도 회전, 볼 조인트로 돼 있어서 회전 가동 전부 가능하고요. 몸통은 역시 이 가운데를 중심, 복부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숙이면은 이만큼, 뒤로 젖히면 이만큼 가동이 되고요. 고관절도 이렇게 위아래로 연장할 수 있는 가동 범위를 확보가 돼 있고, 연장하고 위로 들어올리면 이렇게까지 올라가집니다. 그리고 무릎은 이만큼 접히고요. 발목도 이렇게 전부 다 돌아가고 뒤로 이렇게 젖히고 앞으로는 이렇게 굽혀지고 발끝도 이렇게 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포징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포징을 두 가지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이 무기가 없고 맨 주먹으로 싸우기 때문에 조금 더 신체를 더 넓히거나 아니면 완전히 좁히거나 하는 방향으로 포즈를 잡아야지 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릴 첫 번째 포징은 넓히는 포징입니다. 자, 일단은 다리를 넓게 벌릴 거기 때문에 고관절을 양쪽 다 연장을 해주고요. 팔을 살짝 벌리고 팔꿈치를 굽혀서 이렇게 힘을 주고 있는 듯한 포징으로 살짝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어깨는 뒤쪽으로 보내줄게요. 그리고 몸통은 앞으로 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를 벌려서 이쪽 살짝 뒤쪽으로 가는 팔은 조금 뒤쪽으로 보내주고 이쪽과 같은 방향의 다리도 살짝 뒤쪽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방향을 잡아준 다음에 반대쪽은 무릎을 살짝 굽혀주고 발목 위치도 잡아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무릎을 굽히고 발목을 돌려서 위치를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선. 시선은 아래로 고개를 푹 숙이고 그리고 살짝 돌려주는데 얘가 또 머리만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꺾여집니다. 이렇게 좀 꺾이면은 조금 약간 어색해 보이지만 이런 고개를 탁 아예 젖히는 동작이 조금 더 방향성을 만들어내고 역동적으로 보이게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화면으로 봤을 때 이쪽 공간도 이쪽 손으로 좀 채워주고 있고 반대쪽 공간도 이렇게 이쪽 팔로 채워주고 있고요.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자, 수정은 거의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딱 바닥에 세웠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요렇게 아마 요렇게 보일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자, 네, 짠! 나쁘지 않죠? 이렇게 쿠우가에 딱 힘을 주고 있는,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듯한 그런 인상에, 아니면은 펀치를 내지르기 직전에 그런 포즈. 요렇게 첫 번째 포즈, 넓히는 포즈를 한번 해봤고요. 계속해서 두 번째 좁히는 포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좁히는 포즈도 간단해요. 자, 이번에 아예 몸통을 약간 말듯이 다리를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무릎이 이런 모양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 이번에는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고 고개만 이렇게 딱 살짝 젖혀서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렇게 여기 아머 부분에 걸리게끔. 그리고 손을 바꿔줄게요. 손을 주먹손이 아니 쥔손이 아니라 편손으로 양쪽 모두 바꿔주겠습니다. 반대쪽도 가져와서 편손으로 바꿔주고, 여기서도 좁히는 포즈지만 약간 공간을 살짝 또 채워줘야 되니까 이쪽은 조금 좁혀져 있다면 반대쪽은 살짝 이렇게 반대로 해볼까요? 이쪽을 좀 펼치고 이쪽을 좁히고 이렇게 하고 몸통을 살짝 회전, 그리고 미세 조정을 해주면, 자, 어떤 느낌이냐? 여기서 이제 보통 점프해서 킥을 날리잖아요. 그 킥을 날리기 직전, 발을 뻗기 직전에 딱 그 자세. 그래서 요것도 이거대로 포징이 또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뭔가 좀 모여있는 듯한 느낌을 딱 주기 때문에 요것도 공중에 띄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시선이 조금 애매한데 이거를 좀 바꿔볼까요? 시선을. 그래서 이렇게 시선 처리. 시선이 마음에 안 들면 몸의 방향을 좀 바꿔볼까요? 다리랑 이렇게 하면은 오, 요런 느낌. 딱 발차기 직전의 포즈, 요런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모으는 포즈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공중에 또 띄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포징도 좀 활용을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Figure-rise Standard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재밌게 보셨나요? 처음 선보인 최종 폼이 쿠우가라 좋고 만듦새도 훌륭해서 조립의 재미까지 놓치지 않아 더 좋다. 야, 정말 이대로 쭉 새천년 라이더들의 최종 폼이 계속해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레이드 킹폼? 아마 입이 떡 벌어지게 도금 파츠의 분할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최종 폼은 뭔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그럼 또다시 다른 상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